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은 홈카페 컨텐츠 준비했는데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핸드드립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집에서 홈카페로 머신을 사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머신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비용이 당연히 좀 많이 발생하는 부분도 있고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드립으로 먼저 홈카페를 시작하는 걸 저도 많이 권장드리고 많이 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홈카페에서 핸드드립을 하실 때 조금 문제점이 장비들을 어떤 걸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다음 검색을 해보면 드립 포트만 가격이 막 20만 원이고 저울도 비싼 걸 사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핸드드립 도구들도 종류가 너무 많고 금액도 비싼 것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고 너무 다양해서 어려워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내리는 방법을 검색을 해보시면 커피의 TDS라느니 추출 수율이라느니 이런 어려운 용어들 때문에 일단은 시작하는 걸 너무 주저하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장 간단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집에서 잡으실 수 있는 레시피를 조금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레시피는 모든 커피를 정말 베스트, 최상의 맛으로 내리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흔히 집에서 많이 드시는 약간 어두운 계열들, 약간 쓴맛이 어느 정도 있는 계열의 커피들을 따뜻한 거랑 아이스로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고, 영상 마지막쯤에 이 레시피에서 약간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레시피로 내려보시고 맛을 보신 다음에 약간의 수정을 거쳐보시면 집에서도 정말 카페에 버금가는 괜찮은 맛의 핸드드립 커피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도구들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 제가 처음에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라고 설명드렸잖아요. 도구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추천을 드릴 건데 거의 전부 다 제가 다이소에서 지금 사왔거든요. 저울 빼고는. 그래서 다이소에서 파는 드립포트 5,000원 정도 할 거고, 다이소에서 파는 dripper, 커피하는 분들이면 다 아실 텐데 하리오 dripper와 매우 유사하게 생겼어요. 근데 좀 다릅니다. 약간 다른 모양이고 무게나 이런 거 달라요. 2,000원. 그러니까 다이소에서 파는 서버 요것도 2,000원. 이렇게 4,000원이고, 이거 말고 세트로 5,000원에 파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거 구매하셔도 되고, 그 다음 다이소에서 파는 그라인더 이거 5,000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지금 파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15,000원이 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저울, 이건 제가 옛날에 어디서 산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는데 다이소에 저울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다이소는 5,000원 넘어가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5,000원 정도라고 쳤을 때 이렇게 총 해서 커피 제외하고 20,000원이 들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 필요한 게 다이소의 이 dripper 말고 사다리꼴 모양의 dripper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필터지를 쓰셔도 돼요. 근데 이런 원뿔형의 필터지를 저희 동네 다이소에선 팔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필터는 하리오사에서 나온 하리오 필터를 사용할 거거든요.
요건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하리오 필터라고 나와요. 그래서 100매 보통 가격이 다 다른데 10,000원이 넘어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100매 뭐 5,000원, 6,000원 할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필터를 제외한, 소모품을 제외한 도구들은 20,000원이 되지 않는다. 이걸로 충분히 괜찮은 커피 맛을 내는 방법을 이제부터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집에서 내릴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 건데, 제가 이제 이 레시피의 이름을 정했거든요. 앞글자만 따서 454 레시피로 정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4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처음에 커피에 40g의 물로 적셔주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5가 의미하는 거는 50g의 마지막에 4는 이제 4번을 부어주는 건데, 그 중에 4번 중에 3번을 커피 추출하는 데 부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번은 커피가 추출되고 나서 50g의 물을 희석하는 방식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이걸 실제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 건데 정말 간단한 방식이고 딱딱딱 끊어져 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커피를 먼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커피부터 담아볼 건데, 제가 추천드리는 권장량은 저희 레시피는 20g이거든요. 그래서 다이소 그라인더의 이 나사를 돌려서 푸세요. 그 다음에 달려있는 손잡이를 빼주시고 얘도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20g을 넣어볼게요. 20g의 커피를 넣어줬고 얘를 닫은 다음에 손잡이 방향 잘 보셔가지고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를 돌리시는데 일단은 꽉 조이세요. 전부 다. 이거 제가 분쇄 조절하는 방법을 다이소 그라인더 쉽게 하는 걸 알려드릴 건데 완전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최대한 조일 수 있는 만큼 조이셨죠. 자, 여기서부터 540도 풀어줄 거거든요. 저희 레시피는 이렇게 매직으로 선을 표시해놔요, 여러분. 그 다음에 자, 지금 360도 풀었습니다. 그리고 180도 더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540도를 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갈아볼게요. 일단 여러분 좀 안 좋은 점이 이게 짧아요. 얘는. 그래서 돌릴 때 좀 불편하거든요. 다른 핸드밀에 비해서. 사실 사용감이 좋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갈았거든요. 이렇게 헛돌면은 다 갈린 거예요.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이렇게 다 갈았고, 여러분 저희가 진짜 제가 꽤 오랜 <laughs> 시간 동안 갈았는데 일단은 정확하게 좀 솔직한 설명 드리면 많이 힘듭니다. 손가락도 좀 아프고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다른 좀 좋은 핸드밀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난 처음에 가볍게 시작해보고 싶다, 정말 저렴하게, 그럼 하셔도 되는데 좀 힘들긴 하다. 돌리는 게 좀 힘듭니다. 레시피는 쉬운데 핸드밀 돌리는 게 조금 힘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종료가 됐고 이게 다 준비가 된 거거든요. 그럼 이제 물을 준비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는 온도 조절이 되는 포트를 쓰시는 경우가 드물 거예요. 그런 경우에 전기 포트로 물을 팔팔 끓이신 다음에 이 다이소 포트에 옮기시는데 얘를 미리 데워 놓으시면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열 손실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저희 포트에다가 물을 100도씨로 끓인 다음에 얘를 살짝 데우고 다시 부어서 온도 측정을 온도계로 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저는 100도로 팔팔 끓였고 여러분들 가정에 쓰는 뭐 그런 전기 포트 끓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물량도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보려고 한번 부어볼 건데, 너무 가득 채우면은 부으실 때 조금 힘드실 거고, 이 정도까지 부으면은 그래도 300 넘게는 훨씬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부어주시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거 하기 전에 저는 미리 데웠었는데 얘 포트를 뜨거운 물로 한번 부으신 다음에 돌려서 버리시고 예열을 시킨 다음에 부어주시면 좋아요. 온도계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측정해 보시면 좋은데 지금 온도를 재보면 거의 95도 가까이 나오죠? 다크한 커피 같은 경우에는 권장드리는 게 90 이하, 88에서 90을 저는 많이 권장드리거든요. 근데 요건 상황에 따라 너무 달라서 여러분들이 드셔보시는데 커피가 너무 쓰다, 그럼 온도를 좀 낮춰보세요. 얘를 조금 붓고 나서 많이 기다리거나 약간 정수물을 섞으시거나 온도를 좀 낮춰보시는 게 좋고, 근데 커피가 너무 맹하다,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대로 했는데 입자도 맞춰서, 그러면 온도를 조금 높여보시는 거. 근데 어느 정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도 온도가 90도 정도 또는 그보다 조금 내려갈 때까지 살짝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90도 정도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갈게요. 왜냐면 하면서도 온도가 떨어지니까 지금 보시면은 대략 90도 정도. 자, 그러면 해볼 건데 여기 이제 하리오 정품 종이 필터거든요. 주름선 보이시죠, 여러분? 주름선을 적당히 접으세요. 막 반듯하게 안 접으셔도 돼요. 적당히 접어주시고 손을 살짝 넣어서 깨끗하게 손을 씻으시고 하기 전에 이렇게 손 살짝 넣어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꽂아줘요. 그 다음 저희가 rinsing이라는 걸 할 거거든요. 뭐냐면 이 종이 필터를 물로 한번 적셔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볍게. 그래서 간혹 종이 냄새가 날 때도 있고 그것도 그렇지만 필터를 좀 더 원활히 밀착시켜서 추출을 원활하게 도움을 주고 예열을 한번 시켜주는 거거든요. 가볍게 rinsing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본격적인 추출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rinsing한 물을 버려줄게요. 자, 이제 여러분 추출을 할 거예요. 자, 준비시키시고 아까 그라인딩한 원두 있죠? 그거 넣어주세요. 그라인딩한 원두 이제 탈탈 터서 널어주시고 한번 베드를 이렇게 살짝살짝 흔들어서 분포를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드폰 타이머나 타이머 있으시면 준비해주세요. 저울에 타이머 기능이 있으면 쓰시면 너무 좋고, 자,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물을 부어줄 건데 가운데서부터 가는 줄기로 천천히 커피들을 적셔줘서 40g의 물을 써서 전체적으로 적셔주실 거거든요. 지금 조금 더 들어갔는데 저울 속도가 좀 느려서 조금 더 들어갔어요. 근데 약 40g 정도의 물로 적셔주시면 되고, 물줄기 컨트롤 하는 것만 여러분 조금 연습해 주시면 좋거든요. 그리고 30초가 됐을 때 아까 말했던 이제 50g의 물로 가운데 위주로 부어줍니다. 그러면 90까지 넣어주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가운데 위주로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1분이 됐을 때 또 50g의 물을 부어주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가장자리까지 들어가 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140까지. 너무 가장자리까지는 붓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다시 약간 가운데 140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좀 더 기다려서 1분 30초가 되면은 나머지 50g을, 그래서 190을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적시다가 마지막에는 가운데 쪽으로 부으면서 물량을 맞추시면 돼요. 189로 찍혔는데 여기서 멈춰 볼게요. 그리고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커피가 위에 표면이 어느 정도 살짝 마르거든요. 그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대략적인 제 예상 추출 시간은 2분 30초에서 3분 사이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여러분 요 정도 되면 다 빠진 거예요. 지금 시간 보시면 2분 30초 정도거든요. 그럼 드리퍼 드러내 주시고 요 커피를 이제 한번 이렇게 휙휙 저으세요. 이렇게. 또는 스푼 같은 걸로 위아래를 섞어주시면 좋거든요. 나중에 저희가 핸드드립 컨텐츠 계속 찍을 건데 커피가 처음에 나오는 성분과 뒤에 나오는 성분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를 잘 섞으신 다음에 그냥 드셔도 되는데 좀 진해요. 저희가 이제 적은 물량을 썼다 보니까. 여기에 마지막 50, 제가 454 레시피라 그랬죠. 마지막 50을 부어줍니다. 부어주시면 돼요, 그냥. 네, 제가 어느 정도 50 정도로 맞췄고, 이렇게 하시면은 총 커피 양이 얼마 정도 나오냐면은 200ml가량 나오게 되거든요. 얘를 한번 몇인지 정확하게 한번 재볼게요. 머그에 옮겨서 재보면 여러분 정확히 200이 나왔죠. 그래서 200 정도가 딱 나오게 됩니다. 딱 1인분이죠. 이제 두 잔으로 나눠 마시긴 조금 그렇고 1인분이고, 이 50g보다 물을 더 넣으시면 커피가 조금 더 연해져요. 그래서 이거 자체도 지금 커피가 엄청 연한 편은 아니고 전 약간 진하게 먹는 편인데 50이 좀 진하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맛을 한번 봐볼게요. 오. 근데 진짜 뭐 당연히 막 상업용 그라인더와 모든 레시피를 다 하나하나 설계해서 하는 그런 맛은 당연히 아닐 수 있지만, 지금 저도 갖고 있는 커피 중에 콜롬비아 다크한 걸로 그냥 한번 시도해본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클린하고, 물론 분쇄 입자가 제가 아까 육안으로 봐도 좀 불규칙한 편이긴 한데 정말 나쁘지 않아요. 집에서 그냥 이렇게 먹는다 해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냥 부정적인 텁텁한 거나 쓴맛들이 잘 안 나요. 제가 좀 더 먹어볼게요. 약간 식은 다음에. 그래서 이 콜롬비아 커피가 다크하지만 약간의 산미도 있고 끝에는 이제 쓴맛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 쓴맛이 정말 과하게 안 나왔고 딱 먹기 좋게 나오고, 뭐 신맛이 기본적으로 있는 커피다 보니까 이 커피에서도 느껴지는데 막 튄다거나 찌르는 그런 신맛은 전혀 아니고 고소한 향들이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왜 이런 맛이 날 수가 있냐면 제가 지금 오늘 알려드린 이 454 레시피는 물량을 적게 부어서 커피가 갖고 있는 뒤에 있는 쓴맛이나 텁텁하거나 부정적인 맛들을 조금 빼고 추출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 레시피도 단점이 있기는 해요. 너무 짧게 끊어서 추출을 하시면은 먹었을 때 밋밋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출 시간의 가이드를 알려드릴 건데 2분 30초에서 3분 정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2분 30초로 잡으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려요. 왜냐, 저는 조금 더 깔끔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조금 더 나는 어느 정도 조금 더 무겁고 약간의 쓴맛이 더 허용된다 그러면 3분까지 가셔도 돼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조절하냐, 여러분이 붓는 방식으로 다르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시냐, 아까 제가 40g 붓고 30초 있다가 그 다음부터 계속 30초 단위로 50, 50, 50을 부었죠. 그거를 30초 단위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 거는 40g 붓고 30초를 있어요. 그 다음에 50g을 붓죠. 그 다음에 1분이 아니라 예를 들어 1분 10초. 그 다음 거는 원래는 1분 30초를 했는데 40초 늘려서 1분 50초. 이런 식으로 추출 시간의 텀을 조금 늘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드셔보시면은 커피가 좀 더 쓰게, 과하게 쓰게 나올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잘 맞게 시간을 조절해서 드시면 얘보다 조금 더 쓴맛이 있는 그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드실 수가 있게 돼요. 또 반대로 나는 2분 30초도 조금 과하다, 그런 경우엔 입자를 조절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 저런 저렴한 그라인더는 입자 조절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번 풀면은 엄청 두껍게 풀리고 저 그라인더는 입자 조절 자체가 너무 어렵거든요. 나사를 돌려서 하는 방식이라. 그래서 일단 다 쪼이시고 추출 타임을 좀 빨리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30초 단위로 하는 게 아니라 뜸하고 30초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25초 단위로 또는 20초 단위로 더 추출을 빨리 끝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2분에도 추출이 끝날 수가 있겠죠? 드셔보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신맛이 조금 더 도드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맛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이렇게 454 레시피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약간의 타임 조정으로 충분히 다른 커피 맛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핸드드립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봤고, 앞서도 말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방식은 뭐 해당 커피가 가지고 있는 풍미를 막 극대화시키고 커피를 최대한 가장 베스트로 맛있게 내리는 방법이 아닌 집에서 정말 손쉽게 따라할 수 있고, 하지만 부정적인 과한 쓴맛이나 뭐 떫거나 텁텁한 맛들은 뽑지 않게 집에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20g의 커피를 사용해서 총 190g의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처음에 40g 물을 부어주고 30초 있다가 50g의 물을 3번 나눠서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50g의 물을 희석을 해서 마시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줄여서 4, 5, 4라고 제가 이제 이름을 짓게 됐고, 기호에 따라서 추출 시간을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신다거나 또 농도 자체가 너무 진하거나 연하면 마지막에 투여하시는 50g의 물을 좀 더 늘리거나 조금 더 줄이거나 하는 식으로 다양한 추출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홈카페에서 핸드드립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완전 기초적인 내용부터 오늘 했던 조금 심화된 내용까지 전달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심화된 내용을 하기 위해서는 드립포트도 온도 조절되는 게 필요하고 어느 정도 좀 괜찮은 그라인더가 필요해요. 입자가 균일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는 좀 저렴한 비용으로 또 큰 투자 안 하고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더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들 잘 안 되거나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시간이 될 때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컨텐츠 마치고 다음번엔 또 다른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